당신도 느끼셨나요? 한국인들은 뭔가 다릅니다. 한 공항 직원이 다가와 내게 조심스럽게 속삭였습니다. 혼잡한 탑승 게이트 앞 묵묵히 줄을 지키는 사람들. 몸이 불편한 승객을 보면 주저없이 다가가 도와주는 모습. 기내에서 승무원에게 불필요한 요구 없이 조용히 기다리는 태도. 나는 충격을 받았다. 도대체 왜 한국인들은 이렇게 다를까? 잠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죠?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유튜브 수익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기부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힘이 됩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비행기가 떠나기 전 공항은 언제나 분주한 곳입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목적지로 가기 위해 서두르고 이곳저곳에서 다양한 언어들이 들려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세계 각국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국적이 다르면 행동도 말투도 공항에서의 태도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무심코 지나쳤던 많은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매번 그들의 행동에는 규칙성이 있었습니다. 기내에서도 공항에서도 어느 곳에서도 한국인들은 눈에 띄었습니다. 단순히 외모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태도가 그들을 구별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궁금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남들과 다를까? 이 궁금증이 풀릴 때까지 저는 한국인 승객들을 더욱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저는 생각지도 못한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한 노부부가 공항에서 길을 잃고 당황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입국 심사대를 지나야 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불안해하며 이리저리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승객이 다가가 조용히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짧은 영어로 길을 설명해 주었지만 노부부는 여전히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이 가는 길이 아니라는 듯 했지만 마치 당연하다는 듯 노부부를 직접 입국 심사대까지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런 장면이 단 한 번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탑승 게이트 앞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승객이 가방을 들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몸이 불편한 듯 보였습니다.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젊은 여성이 다가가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녀는 자연스럽게 그 승객의 가방을 들어주었고 그 승객은 감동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두 사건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도운 사람들이 모두 한국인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인들에게 배려란 선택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구나. 배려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자연스럽게 하느냐입니다. 어느 날 비행기 탑승 시간이 되자 많은 승객들이 앞다투어 게이트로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한쪽에서 다른 모습이 보였습니다. 줄이 길어질수록 더 조용해지는 사람들. 승무원에게 불필요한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들. 서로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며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들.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이유는 배려가 몸에 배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지켜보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이런 태도는 어디서 온 것일까? 비행기가 이륙하기 직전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로 연착이 결정되었습니다. 승객들 사이에서 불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불평을 했고 어떤 사람들은 승무원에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쪽에서 조용히 기다리는 승객들이 보였습니다. 대부분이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책을 읽거나 영상을 보면서 차분하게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불만을 말하는 대신 묵묵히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점점 달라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승객들까지 조용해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배려는 때로는 말이 아니라 분위기로도 전해지는구나. 한 번은 한 외국인 승객이 공항에서 환전을 하다가 곤란한 상황에 처한 적이 있었습니다. 계산이 잘못되어 예상보다 돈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는 당황하며 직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그의 뒤에서 기다리던 한 한국인 여행객이 말했다. 얼마 부족한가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 외국인은 처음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미소를 지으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의 배려는 단순한 친절을 넘어섭니다. 그들에게는 함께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서로를 배려하는 것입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함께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공항에서도 비행기에서도 여행지에서도 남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배웠습니다. 진정한 배려란 작은 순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비행기에서 내린 후 저는 그날 만났던 한국인 승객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작은 도움을 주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저 역시 작은 배려라도 실천해야겠다고. 배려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남들이 보지 않을 때 자연스럽게 손을 내미는 것. 누군가가 곤란해할 때 조용히 도와주는 것. 그런 사소한 행동이 결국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인들의 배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이 아닐까요? 며칠 후 저는 새로운 승무 일정으로 중동의 한 도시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내려 택시를 기다리고 있을 때 갑자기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들이 한 곳에 몰려 있었고 멀리서도 뭔가 급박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한 외국인 노신사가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호흡이 가빠 보였습니다. 분명 무슨 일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모두 어쩔 줄 몰라 하며 서 있기만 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재빠르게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 남자는 가방을 열고 작은 생수병을 꺼내 노신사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건넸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심호흡을 해보시죠. 그는 당황한 노신사의 등을 천천히 두드리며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순간 주변에서 조용히 그 광경을 지켜보던 또 다른 사람이 다가와 말했다. 제가 근처 약국에서 응급처치 키트를 사오겠습니다. 두 사람 모두 한국인이었습니다. 이후 공항 직원이 도착해 노신사를 부축했고 한국인들은 마지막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가 괜찮아질 때까지 도왔습니다. 노신사는 연신 감사 인사를 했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감탄한 표정으로 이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참 따뜻한 사람들이군요. 뒤에서 누군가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 한쪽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날의 작은 배려는 분명 그 노신사에게는 큰 기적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이 일을 겪고 난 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의 배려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그들의 삶 속 깊이 뿌리내린 가치라는 것을 말입니다. 며칠 뒤 저는 동유럽의 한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관광 명소로 유명한 광장을 지나는데 마침 한국인 여행객 몇 명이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쪽에서 한 노인이 가방을 떨어뜨렸습니다. 순간 지나가던 몇몇 사람들이 흘끗 바라보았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망설임 없이 걸음을 멈추고 노인의 짐을 조심스럽게 주워 건넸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했고 한국인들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길을 떠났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에게 배려란 특별한 상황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더 깊이 한국 문화에 대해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휴가를 내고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후 가장 먼저 느낀 것은 편안함이었습니다. 공항에서도 지하철에서도 거리에서도 사람들은 규칙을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어느 카페에서였습니다. 한 학생이 노트북을 펼쳐놓고 공부를 하고 있었고 그는 잠시 자리를 비우기 위해 가방을 두고 나갔습니다. 저는 순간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방을 그냥 두고 가도 괜찮은 걸까? 하지만 아무도 그 가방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한국인들의 배려는 단순한 친절을 넘어 서로에 대한 신뢰로 이어진다는 것을. 돌아보면 저는 한국인을 처음부터 다르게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이유는 배려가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습관처럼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국인들은 그 일을 해내고 있었습니다. 여행지에서, 공항에서, 위기 속에서, 그리고 평범한 일상에서 그들은 언제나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한국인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배려를 베푼 적이 있나요? 어쩌면 우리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감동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보여준 배려의 힘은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를 따뜻하게 만들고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저는 이제 한국이 왜 정이 많은 나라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한국에서 배운 이 작은 배려를 제 일상에서도 실천해 나가려 합니다. 한국인들의 배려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생각하게 된 건 공항에서 만난 한 노부부 덕분이었습니다. 그날은 늦은 밤이었고 공항 대기실에는 피곤한 얼굴의 여행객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 비행 일정을 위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조금 떨어진 곳에서 한 노부부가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작은 가방을 꼭 끌어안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 앞을 지나가던 젊은 남성이 조용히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차분한 목소리로 영어와 손짓을 섞어가며 노부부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처음엔 경계하던 노부부도 이내 마음을 열었고 남성은 자연스럽게 그들을 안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노부부를 돕는 방식은 매우 신중했습니다. 무작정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걸으며 중요한 사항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노부부가 당황하자 그는 자신의 짐을 챙기면서도 계속 뒤를 돌아보며 그들이 잘 따라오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한 행동이 저를 감동하게 만들었습니다. 노부부가 탑승 게이트를 찾아 헤매지 않도록 자신의 비행기가 있는 곳과 반대 방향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 걸어가 안내해 준 것입니다. 노부부는 연신 감사를 표했지만 그 젊은 남성은 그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넨 후 자신의 길을 떠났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진심이구나. 이후로도 저는 한국인 승객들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배려는 특별한 순간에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일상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것을요. 공항에서 짐을 먼저 챙긴 후 뒤따라오는 사람들을 위해 짐칸을 닫아주는 사람. 기내에서 승무원이 통로를 지나갈 때 몸을 살짝 옆으로 돌려 길을 터주는 사람. 식당에서 음식을 나눠 먹을 때 자신보다 상대방의 접시에 먼저 반찬을 덜어주는 사람. 이 모든 것이 어릴 때부터 몸에 밴 작은 습관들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그 문화가 더욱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지하철을 타면 사람들이 자동으로 내리는 승객이 먼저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고, 에스컬레이터에서는 한쪽으로 서서 바쁜 사람들이 먼저 지나갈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행동이 마치 보이지 않는 규칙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규칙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습관이라는 것을요. 이러한 배려심은 평범한 일상에서뿐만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몇 년 전 유럽의 한 공항에서 시스템 장애로 인해 모든 항공편이 지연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불안해했고 일부 승객들은 공항 직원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격렬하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조용히 질서를 지키며 상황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불평을 늘어놓기보다는 차분히 정보를 공유하며 대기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자리를 양보하며 몸이 불편한 승객들이 먼저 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상당수가 한국인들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한 공항 직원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한 팀처럼 행동하네요. 모두 처음 만난 사람들이 맞나요? 한국인들에게 위기 속에서 단결하고 서로를 돕는 것은 낯선 일이 아닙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성향이 아니라 공동체를 중시하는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가치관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려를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인들을 보면서 배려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배려란 타인을 돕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을요. 한국인들은 남을 도울 때 그걸 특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당연한 일이며 누구나 그렇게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남을 배려하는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을 방문하고 돌아와 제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저는 배려라는 것이 거창한 행동이나 큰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에게 배려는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작은 순간에 작은 행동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버스에서 어르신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 혼잡한 거리에서 걸음을 멈추고 길을 양보하는 것, 바쁜 직장 동료를 위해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모여 더 나은 사회를 만든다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그 배움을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공항에서 만났던 그 많은 한국인들처럼 저 역시 일상 속에서 작은 배려를 실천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작은 배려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배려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작은 변화입니다. 오늘의 사연 즐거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